자, 두 개 남았어요. 자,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이거를 좀 쉽게 풀어드릴게요. 그 조립제법을 쓰지 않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조립제법의 활용이지만 조립제법을 쓰지 않고 풀겠다고.
깜짝이야, 씨.
여기 봐. <clears throat> 좀 봐라고 좀. 자, 이건 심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이 공식을 알고 있으면 돼요.
옛날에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있죠, 이거. 이거 뭐냐면 x-1에 x의
플러스.
9제곱이 되겠죠.
예.
9제곱 더하기 x의 8제곱 더하기 x의 7제곱 더하기 이렇게 해서 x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와우. 아, 네.
저걸 알고 있어야 된다고. 이씨. 와, 근데 문제가 뭐냐면 x의 10제곱을 x-1로 나눴을 때 몫을 목, 오케이? 그러니까 x의 10제곱은 뭐냐면 그러니까 넘어가면은요 x의 9제곱 더하기 x의 8제곱 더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x 플러스 1 더하기 이게 넘어와서 플러스 1이야.
플러스 1. 아,
그러면 얘를 이걸로 나눴을 때 바로바로 이게 몫이 되는 거죠.
네.
그죠? 이게 몫이라고. 이게 a의 9, x 9제의 계수는 1. 다 전부 다 1이야. 그죠? 그 계수의 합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계수의 합. 알겠어? 문제가 그거라고. 계수의 합 구하는 거라고.
10 아니에요, 그럼?
10이야, 10.
뭐야?
계수의 합. 1, 1, 1, 1, 1, 1.
괜찮네.
계수의 합. 10개. 1이 10개.
어, 좋다.
이렇게 풀면 개 쉬운 거야. 근데 안 그러면 조립제법 써야 돼요, 막. 병행같이. 어?
뭐야?
자, 이제는 할 줄 알아야 된다. 이제는. 이제는 저번 시간에도 내가 설명했어요. 이거 조립제법 쓰는데 x-2가 3개 있으니까 2로 조립제법을 3번 쓰세요 그랬잖아.
아, 예.
기억 전혀 안 나?
아,
1, 0, 2, 3. 제발 플리즈! 자, 2로 조립제법 씁니다. 2로.
네. 1 1
1, 2, 1은 2, 2, 2, 2, 3, 6, 2, 6, 12, 15.
2 2 4 6 12 15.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세 번 쓰는 거야.
1 4.
2, 1은 2, 4, 2, 4, 8, 14죠.
와우. 네.
한 번 더 쓰면 2, 1은 2, 6이죠. 여기가 됐어?
상수 1차, 2차.
자, 이게 뭐라고 했죠, 이게?
3, 아, 뭔 소리야?
이게 뭐라고 했죠? 기억 안 나, 진짜?
아, 3차, 3차.
뭐라고요?
상수.
상수라고 했잖아요. 상수 D.
어? 아, 그래요?
이거는 1차 함계수, 이거는 2차 함계수.
C. 거꾸로 생각하고 있었네. B.
이게 바로 최고차 함계수.
A.
됐어?
15. 아, 반대로 생각하고 있었어.
네, 그래서 이제 문제. 자, 문제가 뭐냐면 ax 세제곱. 자, ax 세제곱이니까 a가 1이니까 네, x 세제곱이죠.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bx 제곱. 마이너스 bx 제곱.
X제곱 마이너스 CX
그 다음 마이너스 cx 14x죠.
플러스 D 15.
플러스 d니까 15입니다. 15. 자, 얘를 네, x제곱 플러스 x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 얘를 x제곱 플러스 x, 즉 이거죠. 인수분해하니까.
0 한 번 마이너스 1 한 번.
네, 그래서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는 ax 플러스 b라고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에다가 0 한번 집어넣고 x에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어서 ab를 구한다. 대입해서 a를 b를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뭔지 알겠죠? 네. <clears throat> A를 구하지 마. 저 AB랑 헷갈릴 것 같아. px 플러스 q로 갈게요.
알겠죠?
네.
P도 구하고 Q도 구한다. 자, P는 마이너스 7 나오고 Q가 15가 나와요. 네, 그래서 나머지를 구하세요. 마이너스 7x 플러스 15입니다.
이제 어드밴스드.
어드밴스 바로 갈게요.
발음 씨 존나 무섭네. 촌놈인 줄 알았어. 이제 어드밴스드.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어드밴스. 내가 먼저 적어놓고 할게요. 어드밴스 한 번 안 했지 우리 전혀.
예.
망했네.
아유, 아유. 하이파이. 그거는 안 돼.
We haven't no.
그렇게 많이 해요?
많이 틀렸으니까. 조금만 하죠 그냥.
최고득점도 해야 되는데.
진도도 나가고 최고 득점도 해야 돼.
쉬어서 나중에 최고득점은 쉽지 않아요.
할 게 너무 많은데.
아휴,
혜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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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거 하지마. 너 카메라 다 찍히고 있어 지금.
안 보일걸요?
장담하지 마.
자, 이제 그만 자. 어드밴스드야, 어드밴스드.
아니었어?
쌤이 질문,
에?
질문 받은 거예요.
이건 내가 그냥 임의대로 적은 거고, 요거 빼고 나머지 것들은 개인적으로 할게요.
네.
알겠죠? 어드벤처.
우와.
쌤, 저 금요일부터 저도 최고 득점하면 안 돼요?
왜 학교에서 그런데.
아니, 저희 쌤은 뭐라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니네 그걸 센 C단계 그걸 냈으니까 그걸 해야 돼. 어차피 니네 그게 어차피 학교 시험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니까. C단계 정도는 해야지.
쌤, 더우세요?
어?
더우세요?
너무 더워. 추워?
뭐 써도 돼요?
저는
이거 분필가루가 많이 묻어가지고.
괜찮은데 너무 추워요.
그래? 춥대.
괜찮아요.
더운데.
오한.
분필가루.
괜찮아요.
아니야.
괜찮나?
나
와, 이게, 아, 뭐 추위를 많이
5만.
목도리?
했지?
아, 열지 마. 냄새 엄청 난다.
어, 저거 하고 달라면 관심 받겠다.
그거
정민이 줘요.
매니큐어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 할게요.
너무 영양제?
목도리가 있어.
냄새가 진짜 세.
자, 여러분 조용히 해주세요.
친구들 다 친구.
자, 3번 하겠습니다. 자, fx에 대하여, 네, fx, 아하이, 아하이. 자, x 마이너스 1 제곱의 fx, 자, 는 x의 세제곱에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있습니다. 네, 항등식이다 라고 했습니다. 항등식. 항등식. 여러분 잘 봐봐. 생각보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어려워요.
자, 항등식.
엥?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는 얘기거든요. 잘 보세요. 자, A하고 B만 구하면 되는 거야. 잘 봐봐, 봐봐. 얘는 전개하잖아. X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이 fx가 뭔지 모르는 상태인데 어쨌든 얘는 뭐냐면 전개를 했을 때 x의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래.
1차.
그럼 여기 뭐가 오게? 뭐가?
1차. 아, 네.
X가 오겠지. x. 그죠? 전개해서 세제곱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는 뭐가 오게?
B.
B지, b. 와.
이야.
이야.
기발나네.
전개했을 때 상수가 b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b가 온다는 것까지만 알면 돼요.
개뻘어.
이렇게.
A는요?
그 다음에 전개한 다음에 계수 비교하는 거야.
아, 뭔지 알겠지.
전개한 다음에 계수 비교.
어, 이해했어. 바로 이해했어. 고마워.
자, 전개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이니까 b 마이너스 2의 x제곱. 맞죠? 맞냐 맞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까지 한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2bx 얘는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2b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 x가 될 거고요. 플러스 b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야. 전개한 거야. 그러니까 전개하는 거. 전개한 거야. 이해하면서 적어. 이해하면서 제발. 그냥 적기만 하면 아무것도 안 남는다고. 그럼 얘가 지금 요거거든요 지금.
지금.
그래서 계수 비교하면 돼요. 자, b-2가 0이죠. 자, b가 얼마?
2,
2죠. 맞잖아. x제곱의 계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b가 2니까 a가 얼마게?
마상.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맞아요?
네.
네.
이렇게 하면 끝나네. 이거 훨씬 쉽죠. 조립제법 쓰게끔 해놨거든. 문제 해설지에서는. 근데 이렇게 하면 네.
안 써도 돼요.
이게 훨씬 더 쉽죠.
네. 마이너스 6.
음.
자기가 풀어서 맞았다고 해서 자기 풀이만을 너무 고수하면 안 돼. 알겠어?
와우.
그건 고수 수학학원에서 하는 짓이야.
아,
와.
어? 녹화돼 있어.
도발.
레전드 도발.
그냥 고수수학 개도발. 고수수학 발끈.
남아있어,
뭐 없어.
없지 않아, 이제?
저 있어.
있어?
옆에 건물에 있어.
없어진 게 아니었어.
뭘 먹어? 전에 너가 먹으래.
맛있겠네. 사와.
아니 그래 눈 커지게 할 바퀴벌레 인간 닮았어.
오, <laughs> 깜짝이야.
자, x의 10제곱을 x-2로 나누었을 때 목. 자, 오케이 말이? 예요. 에헤. 자, x의 10제곱을 x-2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했습니다. 집중해서 봐야죠. x-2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했고, 자, 나머지가 뭔지를 모릅니다. 1차식, 나누는 수가 1차니까 나머지는 상수가 될 거다라는 거. 일단은. 이야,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좀 잘 집중해서 들어봐. 근데 특히 이 qx 있죠? 이 qx가 뭐라고 했냐면은,
몫이요.
a0 더하기 a1의 x, 맞죠? 그 다음에 a2의 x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해서 x9, a9, x9, 이게 몫이에요.
A A 9 S 9.
이게.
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오케이? a0 더하기 a1 더하기 a2 더하기 이렇게 해서 a9 뭐라는 얘기야?
제 생각에는요, 선생님. 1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X에.
그렇죠.
<laughs> 맞았어.
오케이?
개뽀로.
왜냐면 1을 집어넣어야 얘네만 남잖아, x에다가. 그래서 q1은 뭐예요? 라고 이걸 물어본 겁니다.
어떻게
네, 네, 네,
이거 구하는 거라고. 좋아. 이번 시험 1등 할 것 같아.
나이스.
네, 그럼 일단 이거부터 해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x에다가 2를 집어넣게 되면은, 응? 응? 응.
네.
2를 집어넣으면은요, 2의 10제곱은 r이 됩니다. 맞죠? 2 집어넣으면 얘가 없어지는 거죠. R이 2의 10제곱이구나 라는 거를 알았어. 그죠? 여기다가 그냥 따로 쓰지 않고 얘가 2의 10제곱이다. 이렇게.
뭐 구하라고? Q1 구하라는 얘기지. Q1.
네.
그래서 Q1. 그래서 x에다가 1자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1은 자, 1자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Q1에 플러스 2의 10제곱이니까 Q1은 자, 2의 10제곱 마이너스 1이다.
아,
맞아요. 이렇게 그냥. 자, 이제 이거 한 문제만 하고 쉴게요.
예.
저기다.
할래?
정말.
얼마인데 지금?
참.
에?
내가 더 많은데.
자, 안 볼 것 같아서 저쪽에다 할게.
10배 있어.
아니야, 나 37,000원 난 한 15배 있다.
편의점에서 200만 원 사줄게.
조용해. Shut up, please.
나도
Be quiet.
진짜
사는
자, 6번 할게요. 마지막, 마지막.
난
1,000원.
자, fx를 x 플러스 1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나왔네요. 그러면 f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나왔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래. 네, 나머지도 나왔어. 4래, 4. 이렇게 얘가 fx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x fx 플러스 2, x fx 플러스 2를 오케이, 오케이?
네.
Yeah.
예.
서우스 여기 봐야지, 집중. 자, 얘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 구하는 겁니다. 몫과 나머지. 몫, 몫, 몫. 그럼 어떻게 한 거야? 여기다가 x 곱하고 2를 더한 거야.
음.
여기다가 x 곱하고 2 더했잖아. 그럼 이제 오른쪽에도 x를 곱한 다음에 2를 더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 너무 당연하죠, 그건.
자, 여기다 x 곱하면 x, x 플러스 1, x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 플러스 6.
여기도 x 곱해야 돼요.
아, 우와.
그 다음에 2를 더해줘라. 이거의 규칙대로 그냥 똑같이 한 겁니다. 그래서 쟤를 x
예?
플러스 1로 나눈 몫을 구하는 거야. x 플러스 1 나누는 거. <clears throat> 얘도 지금 x 플러스 1로 나눠줘요. 그죠? 그러니까 잘 봐. 끝까지 봐. X 플러스 1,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 플러스 얘를 x 플러스 1로 묶어주시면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2죠.
네.
그러면 x 플러스 1 나눈 몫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 양변에 x 플러스 1 있잖아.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1로 나누면 여기에 x 남고 여기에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5 남고 여기는 얼마 남어?
4.
얼마 남어?
4.
4.
4 남죠. 바깥에 2가 있는 거고. 그래서 얘가 몫이야. 얘가. 알겠어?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인 겁니다.
아.
그래서 몫을 gx라고 했으니까 gx는 전개하면 돼요.
마이너스 2 넣으면 되네요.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에 플러스 5x의 플러스 4가 되겠죠?
OX 플러스 4. 예.
네. G 마이너스 2를 구하자. 마이너스 6 나옵니다. 계산해 보시면은
그렇네.
쉬는 시간
네? 몇 시야?
18분.
야, 2분 전인데 어떻게 끝내?
예. 사랑합니다.
무슨 소리?